안녕하세요. 남스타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평택 진위 테크노밸리 위치를 어느 정도 예상할 수 있었다라는 내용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보시면 진위에는 인구 유입에 가장 좋은 조건인 일자리가 이미 풍부하고 앞으로 더 조성될 계획이 있는 곳입니다. LG 디지털 파크가 약 17만 평으로 조성이 되어 있고요. 바로 옆에 이제 진위 산업단지라 그래서 진위 1 산업단지가 약 15만 평, 그리고 진위 2 산업단지가 약 30만 평 정도로 조성이 되어 있고요. 진위 1 산업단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LG의 협력업체들, 네, 그리고 진위 2 산업단지도 LG라고 보시면 되고, 추가적으로 진위 3 산업단지가 조성이 되고 있고, 마지막으로 이제 최근에 발표가 된 진위 테크노밸리가 약 28만 평 규모로 조성이 될 예정입니다. 여기서 얘기가 많았던 게요. 이제 평택 진위 테크노밸리 위치가 발표되기 전에 어디에 과연 진위 4산업단지, 지금은 이제 진위 테크노밸리지만 그 전에는 이제 4산업단지라고들 흔히 얘기를 했었는데 위치가 어디가 될 거냐로 굉장히 얘기가 많았던 곳이에요. 그래서 보시면 처음에 이제 진위 4산업단지 조성사업 선정되고 보도자료 나왔던 게 작년 12월 26일이었고, 거기에 뭐라고 나오냐면 진위면 하북리 진위역 주변에 93만 제곱미터 규모로 조성하겠습니다 라고 발표를 했었어요. 이것 때문에 하북리 일대에 진위 테크노밸리가 들어오고, 해당 이 진위역 2번 출구 보이시죠? 2번 출구 앞으로는 진위역 역세권 개발이 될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왜? 여기서 진위면 하북리 진위역 주변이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인데요. 사실 저는 예상하던 지역이 따로 있었습니다. 제가 2020년 4월 8일에 이제 하북리 이런 진위 4산업단지 예타 통과 소식을 전하면서 포스팅을 했던 내용이고요. 보시면 저는 진위 4산업단지의 위치를 보이시나요? 네, 진위역이 여기고 지금 진위 테크노밸리 부지로 발표가 된 부지가 가장 합리적이고 예측이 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분명히 포스팅을 한 적이 있습니다. 네, 근데 정확하게 7월에 진위 테크노밸리라는 이름으로 진위 4산업단지 환경영향평가가 발표가 됐고, 그때도 보여드렸듯이 2020년에서 2025년까지 계획이 되어 있고, 위치는 보시면 제가 포스팅에서 표시해놨던 그 지역으로 진위 테크노밸리 93만 제곱미터 약 28만 평 부지가 계획된 걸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신기가 있다든지 그래서 이 부지를 예측할 수 있었던 건 아닙니다. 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자료, 팩트 근거로만 예측하고 말씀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분명히 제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었던 이유가 있었겠죠. 그게 바로 이제 지금 보여드릴 건데 환경영향평가 정보지원 시스템에서 진위 2라고만 검색을 하셔도 나오고요. 보시면 환경영향평가 자료에 아직도 진위 2 일반 산업단지 조성 사업에서 나옵니다. 네. 그래서 가장 최근 거 16년도 거를 보겠습니다. 보고 이 원문 정보에서 본안을 봐야겠죠? 거기서 다른 거 보실 필요 없고요. 이 토지 이용 계획, 요것만 한번 살펴볼 건데요. 보시면 이제 진위 2 일반 산업단지를 어떻게 어떻게 조성하겠다 계획이 나오는 건데, 지금 진위 2 산업단지 토지이용 계획권 환경영향평가 자료를 보시면 원래는 이렇게 진위역 2번 출구 쪽까지 더 확장된 모습으로 총 약 한 80만 평, 73만 평 정도 되는 규모로 LG가 들어오기로 했었어요. 근데 이게 축소가 됩니다. 여기에 43만 평 정도가 축소가 되면서 이 1번 출구 쪽에 현재의 진위 2 산업단지만큼만 들어오는 걸로 계획이 변경이 돼요. 그러면서 이 나머지 40만 평 예정 부지에 대한 말이 상당히 많았었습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해당 진위 2 산업단지 계획됐던 부분이 취소가 돼서 여기가 역세권 개발이 될 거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았어요. 그래서 실제로 이 진위역 바로 2번 출구 앞 부지이기 때문에 사실 그냥 이런 계획이 없었던 곳이라면 당연히 역세권, 초역세권으로 볼 수 있었겠지만, 저는 이 계획이 한번 잡혔다는 것만으로도 이걸 리스크라고 생각을 했던 거고, 그리고 가장 컸던 문제는 이 나머지 40만 평 부지의 계획이 전면 취소됐다고 고시가 된 적은 없습니다. 네. 2013년도 기사예요. 이제 LG전자 신규 산업단지 대폭 축소해서 원래 기존에 이제 진위 2 산업단지가 총 73만 평 정도였는데 2번 출구 쪽 이 43만 평에 대한 계획이 취소되면서 30만 평으로 축소된 것에 대한 이제 얘기가 기사로 나온 거고요. 보시면 여기서도 평택시의 입장을 정확하게 알 수가 있는 게 축소가 아닌 조정으로 봐야 한다. 그리고 나머지 50만 평, 그 43만 평을 예정 사업이라고 주장하고 있다라고 했는데 주민들의 반응은 차가웠다. 이런 내용의 기사입니다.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나머지 43만 평에 대한 계획이 전면 취소됐다든지 향후에 어떻게 취소시키고 다른 용도로 쓰겠다 이런 거에 대한 내용이 확정된 게 1도 없었어요. 근데 단지 73만 평에서 30만 평으로 축소가 되면서 이 일대의 계획이 완전 무산됐다고 생각하고 여기가 역세권 개발지다, 진위 테크노밸리는 하북리에 들어오고 여기가 역세권 개발이 될 거다 이러면서 근거 없는 말들을 쏟아낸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보시면 이제 진위 2산업단지에 LG가 원래 한 73만 평 정도로 들어오기로 했었다가 30만 평 정도로 축소됐던 이유 중에 하나는 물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겠지만 하나가 이제 우량농지가 과다 편입된다라는 논란이 있어서 축소시켜라 라고 하니까 그랬던 것도 있고, 사실 지금 아까 말씀드렸듯이 LG 디지털 파크가 약 17만 평 정도 되고요. 진위 산단이 15만 평 정도 되고 진위 2산업단지가 지금 30만 평 정도가 돼요. 이거를 아시겠지만 산업단지 면적이 100만 제곱미터가 넘을 경우에는 도로 개설하는 비용을 그 해당 사업자가 부담을 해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LG전자가 동시에 진위 LG 디지털파크와 진위 2산업단지까지 해서 총 면적으로 따졌을 때 동시에 입주를 했다면 200만 제곱미터가 넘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제 광역교통 개선에 대한 돈을 한 530억 가까이 산업단지 조성 원가에 포함돼서 지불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근데 이게 점점 쪼개지고 줄어들었죠. 진위의 이제 LG 디지털 파크가 56만 제곱미터 정도 되고요. 그리고 진위 1산단이 49만 제곱미터 정도 되고요. 진위 2산업단지가 원래 73만 평이었으면 265만 제곱미터 정도가 됐을 건데 이게 30만 평으로 줄어들면서 98만 제곱미터로 줄어듭니다. 그러면서 LG가 100만 제곱미터를 넘기면서 입주를 하질 않았기 때문에 그 교통 부담금을 내지 않아도 되는 상황이 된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일자리를 줘도 너무 특혜 아니냐 이런 말들이 있을 정도였죠. 그래서 사실 지금 서부우회도로, 동부우회도로 이런 진위의 도로 확장이나 신설 예정 계획들이 많이 밀린 겁니다. 이렇게 면적이 축소되고 LG가 교통분담금을 내지도 않게 되면서 그렇게 된 건데요.
이 기사 다시 한번 보면 2013년도 기사고요. 여기서도 이제 30만 평으로 축소된 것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그중 이유가 우량농지 과다 편입이라서 이제 축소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laughs> 핑계를 대고 있긴 한데, 그랬으면 지금 진위 테크노밸리가 똑같은 입지에 <laughs> 개발이 될 수 없었겠죠. 어쨌든 그때 당시에는 이제 이런 이유에서 줄일 수밖에 없었다라는 말이 나왔었고, 그러면서 평택시의회에서는 뭐라고 하냐면 평택시 발전에 초석이 될 삼성산단 및, 이건 이제 고덕 신도시에 들어간 거 말하는 거고, LG전자 34만 평 유치는 우리 시 발전에 마중물이 돼야 한다. 근데 LG전자 소재 위치가 인근 시와의 경계 지점에 있어서 이곳에 근무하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타 지역에서 생활을 함에 따라 평택 지역 경제와 인구 증가에 도움이 되지 않는 것이 현실. 그래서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LG전자 산업단지와 더불어 택지 개발이 동시에 이루어져야 할 것이라고 얘기를 분명히 했죠. 제가 평택시의 회의록 보여드리면서 가끔 언급을 했었는데요. 보시면 지금 진위역 일대가요, 오산시와의 경계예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평택시고 이 위로는 오산인데, 여기 LG 다니시는 분들 얘기 들어보면 회식도 오산 가서 하고, 그리고 실제로 여기 LG나 진위산단 근무하시는 분들이 오산시, 동탄시 이런 주변 지역에서 많이 생활을 하고 계시고, 이 LG 가보면 아침에 통근버스가 어마무시하게 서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진위 일대에 살 곳이 없어요. 현재 아시겠지만 전부 다 절대농지고 비닐하우스고 정말 시골밖에 없고, 정말 약간의 시내, 읍내 같은 느낌의 취락지구만 있기 때문에 이런 근로자들이 정주할 환경이 없어요. 그래서 평택시에서도 항상 얘기하는 게 이런 양질의 대규모의 일자리를 진위에 유치를 하고 조성을 해놓고도 인구 뺏기고 있다고, 죽 써서 개주고 있다고 많이들 얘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사실 기업을 지자체에서 유치하려고 하는 이유는 인구 싸움입니다. 인구를 한 명이라도 더 우리 지자체에 들여와야 우리 시의 지역경제가 활성화되는 거고 세수도 늘어나는 거고 시가 더 대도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지자체들끼리의 인구 싸움은 더 심해지겠죠. 인구 감소 시대이기 때문에. 근데 평택시에서는 진위에 이런 LG라는 대기업, 수많은 양질의 일자리를 유치해놓고도 옆에 다른 지자체의 인구를 뺏기고 있으니까 빨리 이 진위역 일대를 택지 개발을 해서 여기에 인구를 정주시켜야 한다. 그래야 평택시 인구로 끌어들여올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본론으로 다시 돌아와서 아까도 기사에서도 보여드렸듯이 진위 2산업단지가 원래 73만 평에서 이번 출구 쪽 43만 평이 축소됐다고만 얘기를 했지, 이 계획에 대해서 전면 취소라든지 뭔가 계획이 아예 변경됐다라든지 이런 고시가 난 적이 없습니다, 지금까지. 근데 단지 축소됐다는 이유만으로 해당 부지는 이제 산업단지가 아닌 역세권 개발 예정지일 거고 하북리 일대에 진위 테크노밸리가 들어올 거다라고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요. 여기서 제가 하나 유심히 체크한 거는 뭐냐면, 처음에 이제 진위 4산업단지 조성하겠다고 보도자료가 나왔을 때 계획을 발표를 했는데요. 진위 4산업단지가 2025년 준공을 목표로 하북리 진위역 주변에 93만 제곱미터 규모로 조성될 예정이라고 발표를 합니다. 근데 이게 발표가 19년 말이에요. 그러면 약 5년 만에 진위 4산업단지 준공을 <laughs> 하겠다는 건데, 상식적으로 다들 아시겠지만 산업단지 하나가 생기든 철도 하나가 놓이든 신도시 하나가 개발되든 이런 개발 사업들은 기본적으로 준비하는 기간이라는 게 있습니다. 타당성 검토도 해야 되고 환경영향평가도 해야 되고 전략환경영향평가도 해야 되고 기본적으로 준비하는 데에만 몇 년이 걸리고 거기에 건축되는 지어지는 연도만 또 몇 년이 걸려서 기본 한 10년은 보거든요. 근데 지금 진위 4산업단지는 5년 만에 준공을 목표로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산업단지를 짓는 시간 자체를 줄일 수는 없어요. 건물을 마술로 뿅 하고 만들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분명히 앞에 준비하는 과정에서 뭔가 세이브되는 시간이 있다는 걸 의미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되면 진위 2산업단지 그때 취소됐던 이 43만 평 부지는 이미 환경영향평가도 했고 많은 조사를 거쳐서 부지가 선정이 된 거기 때문에 앞에 준비 단계를 뛰어넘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지 그대로 이용해서 진위 4산업단지가 들어오겠구나라고 예상을 했고 그 예측이 정확하게 맞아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자료 하나를 보더라도 이런 세세한 내용까지 다 생각하고 파악하고 보셔야 되는 거고요. 같은 자료를 놓고도 어떻게 해석하냐에 따라서 정말 천차만별의 결과가 나올 수 있는 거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진위 2산업단지 나머지 43만 평이 전면 취소됐다, 계획이 완전히 변경됐다, 이런 고시가 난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투자는 팩트, 네, 그 팩트가 되어주는 게 자료, 공신력 있는 자료, 고시, 공고, 근거, 사례, 이런 팩트에 기반해서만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것만 믿고 투자하셔야 실패하지 않는 겁니다. 제가 이 진위 4, 아니, 진위 4 산업단지, 즉 진위 테크노밸리 환경영향평가 자료 올리고 나서 자기 여기에 투자했는데 여기 산업단지 생기면 어떻게 되는 거냐, 뭐 수용되는 거냐, 괜찮은 거냐 문의 정말 많이 받았습니다. 안타까웠습니다. 왜냐하면 이 일대가 초역세권 입지라고 해서 그리 저렴한 가격에 매매가 된 게 아니에요. 근데 사실 산업단지는 그렇게 막 생각하시는 것처럼 어쨌든 역세권 토지에 투자를 하신 거니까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의 수익률을 생각하시고 투자를 하신 걸 텐데 그렇게까지 나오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산업단지는. 네. 그래서 이런 리스크들, 한번 계획이 잡힌 곳들은요, 완전 뭐 전면 취소라는 얘기가 나왔다가도 다시 진행되는 경우도 있고 해요. 그래서 저는 이런 경우에는 리스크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사실 뭐 전면 취소되고 진짜 역세권 개발이 되면 오케이, 좋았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그게 바로 리스크거든요. 근데 사실 이런 원형지 투자에서는 이런 리스크 하나를 최대한 배제할 수 있는 대로 배제를 하고 들어가시는 게 당연히 안전하고 보수적으로 투자하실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저는 그런 팩트 근간으로 해서 여기를 리스크로 보고 단 한 평도 저도 투자하지 않았고 당연히 제 고객분들한테도 한 평도 권하지 않았던 지역 중에 하나인데 제 말이 맞았죠, 결국에는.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접근해서 자료도 보셔야 되는 거고 그냥 팩트 기반으로 해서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정확하게 뭔가 자료, 고시나 공고로서 얘기가 되지 않은 것에서는 네, 뭐 취소가 됐다라든지 이런 거는 정말 뇌피셜이라고 하죠, 요즘 말로. 네, 카더라. 네, 그런 거에 너무 연연하지 마시고요. 딱 정확하게 사실 근거해서 리스크 있는 지역 걸러내고 투자하셔야 성공 투자하실 수 있겠죠. 그리고 사실 평택시를 지나는 1호선 철도 라인을 보시면 다 송탄, 서정리, 지제, 평택해서 평택시 내의 역들끼리 연계되면서 다 개발이 됐어요. 역세권이. 그쵸? 그러면 사실 진위 같은 경우에는 시의회 의원도 얘기했듯이 이 위쪽으로 가면 오산시 경계입니다. 근데 원래 지자체 간 경계는 개발을 안 하거나 해도 가장 늦게 해요. 이제 완충녹지 개념인 거죠. 그래서 사실 상식적으로 평택시에서도 빨리 이런 일자리를 베이스로 한 택지를 개발해서 평택시로 인구를 땡겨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오산시 경계 쪽으로 역세권 개발을 할까요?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 당연히 기존 선형 개발이었던 원칙 그대로 진위역과 송탄역이 붙어서 개발되는 게 더 확률이 높은 게 당연한 겁니다. 그렇게 따지면 하북리 일대 진위 4산업단지, 진위 테크노밸리가 위치를 해버리면 약간 단절되는 느낌이겠죠. 네, 근데 지금 진위 테크노밸리가 이 원래 진위 2 산업단지 개발 예정지였던 곳에 들어가지고 이제 진위역과 송탄역이 진위역세권이 개발되면 송탄역 방향으로 붙으면서 개발이 되는 모습이 아주 자연스럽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처음에 이제 진위 4산업단지 2번 출구 부근이 43만 평이었죠. 근데 지금 진위 테크노밸리는 약 28만 평 정도입니다. 그럼 아직 15만 평 정도의 계획 부지가 남아있는 거예요. 근데 이 부지도 아직 모르는 겁니다. 어떤 일이 어떻게 벌어질지. 왜? 이 면적에 대한 뭐 취소다, 뭐라는 고시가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세밀한 부분까지 체크하실 수 있는 능력을 기르시면 더욱 좋겠죠. 항상 말씀드리고 또 한 번 말씀드리지만 투자는 팩트에 기반해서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카더라가 아닌 진짜 공신력 있는 자료들, 그리고 제가 꾸준히 많은 사례와 근거들을 보여드리는 이유가 투자는 사례를 가지고 하는 거죠. 그래서 많은 사례들을 저도 수집을 하고 그에 따른 어떤 논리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포스팅을 해드리고 있는 거고요. 앞으로도 이런 다양한 내용들 유튜브 방송으로 준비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남스타였습니다.